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미국인 남편과 결혼해서 현재 미국에 거주 중인 여성이에요. 미군인 제 남편은 텍사스 시골에 있는 군부대에서 복무 중이에요. 우리나라로 치면 완전 깡촌이죠. 땅도 넓어서 주위가 허허벌판인데다 가장 가까운 마트에 갈래도 차로 40분은 달려야 하는 곳이죠. 하지만 이곳에서 저는 외롭지 않게 잘 지내고 있어요. 남편 동료의 아내들과 친해져서 친구처럼 지내고 있고 시댁도 멀지 않은 거리에 있거든요. 차로 30분 정도 거리니까 땅 넓은 미국에서는 이 정도면 이웃이죠. 시부모님은 한국에서 쭉 살다 타국으로 시집온 저를 딸처럼 아껴주시고 예뻐해주세요. 특히 시댁 식구들 중에는 누구보다 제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남편의 여동생인 제 시누이예요. 저와 한 살 차이가 나는 시누이와 저에겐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시누이는 한국인이거든요. 정확히 말하자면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한국에서 입양된 입양아죠. 유창하진 않지만 한국말도 어느 정도 할 줄 알아서 의사소통도 가능해요. 시누이 얘기는 나중에 하고 먼저 제 얘기부터 시작할게요. 앞에서 말했다시피 저는 결혼 후 미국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 전에는 미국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죠. 저는 평범한 가정에서 외동딸로 태어났는데요. 형제 자매가 없어서 어린 시절에 늘 외로웠어요. 성격도 소심한 편이었고요. 그래서 놀이터에 가도 다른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구석에서 혼자 놀았죠. 선뜻 다가갈 용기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6살 때였어요. 그날도 전 혼자 놀이터에서 모래놀이를 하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남자애들이 와서 제 모래놀이 삽과 그릇들을 뺏어가지 뭐예요. 저는 당황해서 어쩌지도 못하고 돌려달라고 조그맣게 말했어요. 그 애들은 그런 절 놀리기만 했죠. 당황한 저는 울먹이기 시작했어요. 그때 뒤에서 누군가 소리쳤죠. 야, 어디 남의 걸 뺏어가? 니들이 도둑이야? 경찰에 신고한다. 누군가 하고 돌아봤더니 저희 동네에 사는 언니더라고요. 절 괴롭힌 아이들을 향해 휴대폰을 들고 소리치고 있었죠. 아이들은 그 모습에 겁을 먹었는지 제 장난감을 던지고는 도망쳤어요. 언니는 제게 다가왔어요. 신경 쓰지 마. 근데 괜찮니? 왜 혼자 놀고 있었어? 언니는 다정하게 물었어요. 그제서야 안심이 된 저는 나도 모르게 앙 하고 울어버리고 말았죠. 언니는 그런 저를 안아주며 달래줬어요. 나는 김지희야. 넌?
정수진. 그날 이후 우린 친해졌어요. 집도 가까웠고 부모님이 맞벌이 하시는 탓에 유치원이 끝나면 늘 집에 혼자 있어야 했던 제게 언니는 선물 같은 사람이었으니까요. 당시 7살이었던 언니는 유치원에 다니지 않았어요. 언니 동생도요. 형편이 넉넉치 못해서 그랬나 봐요. 언니는 자기 집에 절 데려가선 가족들도 소개시켜주고 맛있는 것도 주었죠. 언니 남동생은 저보다 어렸는데 저를 잘 따르고 착했어요. 언니네 엄마와 아빠도 저를 무척 귀여워해 주셨고요. 저랑 한 살 터울인 언니는 저의 유일한 친구였고 가장 든든한 백이었죠. 제 얘기를 들으신 부모님께서도 언니한테 정말 고마워하셨고 제 손에 들려 언니네 집에 선물을 보내거나 음식을 보내기도 하셨어요. 그러다 부모님들도 서로 친해지셨고요. 저희 부모님은 언니네 집 형편이 넉넉치 않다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제 옷과 신발을 살 때 언니랑 언니 남동생 것도 함께 사서 선물하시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언니는 제게 자기네 집에서 자고 가면 안 되냐고 물었어요. 언니네 부모님과 남동생이 시골 할머니 댁에 가서 혼자 있어야 한다고요. 저는 왜 언니는 안 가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할머니가 언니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언니가 가면 기집애를 왜 데려왔냐고 매번 구박을 하신다고요. 그래서 언니가 가기 싫다고 했고 언니 부모님도 허락을 해주셨대요. 저는 엄마한테 허락을 받고 언니네 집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었어요. 당시 초등학교 1학년이던 언니는 나이답지 않게 간단한 요리도 하고 설거지, 청소도 다 잘했어요. 어린 제가 봐도 놀라울 정도로요. 그렇게 잘 자고 다음날 아침에도 언니랑 재밌게 놀고 있는데 저희 엄마가 찾아왔더라고요. 그런데 엄마 얼굴이 하얗게 질려있지 뭐예요. 지희야, 얼른 나와. 아줌마랑 갈 데가 있어. 엄마는 언니랑 저를 데리고 나와 잡아놓은 택시에 태웠어요. 그리곤 기사님께 빨리 가달라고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도착한 곳은 큰 대학병원이었어요. 엄마는 언니와 저를 병실로 데려갔어요. 그곳엔 환자 한 명이 병상에 누워 있었죠. 언니네 아빠였어요. 붕대를 감은 채 산소호흡기를 차고 있더라고요. 언니는 아저씨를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렸죠. 저도 언니를 따라 울었고요. 엄마는 저랑 언니를 달래주셨어요. 1시간 정도 지나 저희 아빠도 병원으로 달려오셨어요. 안 됐어. 일단 우리가 장례식 절차를 밟아야 할 것 같은데.
전 아빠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언니네 부모님과 남동생이 타고 있던 고속버스를 음주운전 차량이 들이받아 사고가 났다지 뭐예요. 고속버스 승객들 중에는 중상자와 사망자가 많이 나왔는데 사망자 중에 언니네 엄마와 남동생이 있었던 거죠. 다행히 언니네 아빠는 운 좋게 목숨은 건지셨지만 다리를 많이 다쳤대요. 의사 선생님 말이 수술을 해도 앞으로 정상적인 활동은 불가능할 거라고 했대요. 저희 부모님은 꼼짝 못하시는 아저씨 대신 언니네 엄마와 남동생 장례식을 치러주셨어요. 그런데 조문객도 별로 없어서 적막하던 장례식장에 소동이 일어났어요. 언니네 할머니가 오셔선 언니네 엄마 영정사진에 사뜨질까지 하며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셨거든요. 전현이 내 아들을 병신 만들고 귀한 손자까지 데려갔다고요. 그리고는 언니를 보시곤 왜 너만 살아남았냐고, 쓸모없는 년이 살아남았다고 달려드시는 걸 저희 아빠가 막으셨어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그렇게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은 언니와 아저씨는 혼이 나간 사람 같았어요. 아저씨는 보험으로 병원비는 해결이 되었지만 다리가 그렇게 되셔서 배달 일도 그만두셔야 했습니다. 생활은 가능했지만 아저씨는 한동안 술만 드셨어요. 언니는 그 와중에도 꿋꿋하게 학교를 다녔고요. 언니는 저희 엄마가 보살펴 주셨는데요. 가끔 아저씨가 술을 많이 드시면 언니가 저희 집에 전화를 했어요. 술 냄새가 너무 심해서 못 자겠다고요. 그럼 엄마가 언니를 집에 데려와 재웠죠. 전 언니가 밤에 몰래 우는 것도 본 적이 있어요. 그렇게 2년쯤 지난 어느 날이었어요. 집에서 숙제를 하고 있는데 언니가 찾아왔더라고요. 문을 열어보니 언니가 울고 있더라고요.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자기랑 같이 집에 좀 가자는 거예요. 놀라서 따라가 보니까 집안에 아저씨가 누워 계시더라고요. 아빠가 숨도 안 쉬고 아침에 학교 갈 때도 자고 있었는데 지금도 안 일어나. 언니는 엉엉 울기 시작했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일단 엄마한테 전화를 했어요. 엄마는 당장 119에 신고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119 대원한테 엄마 전화번호를 적어주라고요. 엄마 말대로 일을 처리한 저는 언니를 데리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결국 그날 아저씨는 언니만 혼자 남긴 채 세상을 떠났어요. 사인은 우울증으로 인한 일이었습니다. 하나 남은 어린 딸을 두고 떠날 정도로 아저씨는 심각한 상태였던 거예요.
언니는 얼마나 울었는지 장례식 내내 물도 잘 못 넘길 정도로 탈진해 있었죠. 엄마는 언니가 안타까워서 당분간 우리 집에서 데리고 있자고 했어요. 이후 일은 차차 생각해 보자고요. 애 하나 는다고 생활이 어려워지는 것도 아니니 그러자고 아빠도 동의하셨고요. 그런데 복병이 생겼어요. 언니 친할머니가 언니를 데려가겠다지 뭐예요. 엄마는 한 번에 알아보셨죠. 언니를 위해 좋은 결정이 아니라는 걸요. 장례식 내내 언니한테 내 아들 잡아먹고 기어이 너 혼자 살아남았냐고 욕하시던 걸 다 보셨거든요. 할머니한테 가면 언니가 힘들어질 게 불보듯 뻔했죠. 하지만 저희 부모님은 힘이 없었어요. 친가족도 친척도 아닌 그저 이웃집 아줌마 아저씨일 뿐이었으니까요. 할머니 쪽에서 친권을 주장하고 키우겠다고 나섰으니 법적으로도 권한은 할머니 쪽에 있었어요. 언니는 결국 장례식이 끝나고 일주일 뒤 할머니 집으로 가게 됐어요. 떠나던 날 아침 언니는 여느 때처럼 우리 식구와 함께 밥을 먹었어요. 하지만 누구도 음식을 삼킬 수 없었죠. 급기야 언니와 저는 부둥켜 안고 울었어요. 가지 말라고, 같이 살자고요. 엄마는 10살밖에 안 된 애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고된 인생을 살아야 하느냐며 눈물을 훔치셨죠. 잠시 뒤 언니네 삼촌이 언니를 데리러 왔어요. 아빠는 언니네 삼촌을 보곤 걱정을 하셨죠. 인상을 보니 어린 언니한테 무슨 짓이라도 저지를 것 같다고요. 그렇게 언니는 삼촌 손에 이끌려 시골 할머니 댁으로 가고 말았어요. 다행히 엄마가 삼촌의 연락처를 받아나온 덕에 그 후로도 언니와 전 가끔 통화를 할 수 있었어요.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언니 목소리는 늘 어둡고 우울했죠. 가끔은 울기도 했어요. 보고 싶다고요. 엄마 아빠도 그런 언니를 안타까워하셨지만 어쩔 도리가 없었죠. 그렇게 반년 정도 언니와 전 연락을 하며 지냈어요. 그러다 겨울방학이 되었고 엄마가 언니를 보러 가자고 하셨죠. 그래서 언니 집에 전화를 했는데 삼촌이 받더라고요. 엄마는 가능하다면 언니를 데리고 같이 놀러 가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글쎄, 걔 여기 없어요. 이러지 뭐예요. 엄마는 깜짝 놀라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었죠. 아, 저도 몰라요. 어머니가 어디로 보낸 것 같은데 기집애라고 구박하는 건 알았지만 저한테도 말 안 하고 어디로 보내버릴 줄 알았겠어요. 저는 잘못 없어요.
그 삼촌은 자기한테 화살이 돌아올까봐 무서웠던 건지 변명만 해댔고 엄마는 당장 그곳 주소를 말하라고 윽박질렀어요. 결국 우리 식구는 언니네 할머니 집으로 내려갔죠. 언니 할머니란 사람은 정말 인간이 맞나 싶을 정도로 뻔뻔했어요. 우리 부모님이 언니를 어디로 보냈냐고 따지니 버럭 화를 내지 뭐예요. 내가 내 손녀 알아서 한 걸 남한테 꼬치꼬치 다 보고해야 되는 거요? 우리 집 꼴을 좀 봐요. 댁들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배에 기름칠하는 사람들지 몰라도 우리 집은 입 하나라도 더 줄여야 돼. 걔한테도 더 좋은 데로 보낸 거요. 내 아들의 장손까지 죽인 년한텐 그것도 과분하지. 암 그렇고 말고. 엄마는 화가 나서 그게 왜 지희 잘못이냐고, 그 어린애가 무슨 잘못이 있어서 그렇게 구박하냐고 따졌어요. 그리곤 언니를 어디로 보냈는지 당장 말하라고 소리쳤죠. 엄마가 계속 추궁하자 할머니는 갑자기 집 안으로 들어가더니 소금을 한 바가지 퍼다가 우리 가족을 향해 뿌리더군요. 아빠가 재빨리 절 감싸서 저는 맞지 않았지만 정말 무서웠어요. 할머니는 당장 떠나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죠. 수진이도 있는데 그만하자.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고. 아빠는 엄마를 말렸어요. 결국 우리 가족은 언니의 행방을 알지도 못한 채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야 했어요. 엄마와 저는 그 후로도 언니네 집에 연락해서 언니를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돌아오는 건 욕설과 폭언뿐이었죠. 그때마다 전 언니가 불쌍해 울먹였고 그런 절 엄마는 따뜻하게 달래주었어요. 수진아, 열심히 살다 보면 꼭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러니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 그 후로도 전 언니에 대한 기억을 떨치기 힘들었어요. 꿈에 언니가 나오기라도 하면 더 그랬죠. 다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조금씩 언니를 떠올리는 날이 줄어들긴 했어요. 시간이 흘러 저는 대학에 진학했고 평범한 대학 생활을 보내고 졸업학기를 맞았죠. 취업전쟁에 끼어들어 치열한 경쟁을 벌인 저는 다행히 전공을 살려 외국계 기업에 입사할 수 있었어요. 직업상 외국인들을 많이 만났고 해외 출장도 많이 다녔어요. 그러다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죠. 입사한 초기 저희 회사에 선한 인상의 외국인 사원이 있었는데요. 바로 제 사수였죠. 파란 눈동자가 예쁜 사람이었어요. 늘 웃으며 친절하게 업무 지도를 해주셨죠. 하지만 제가 입사하고 1년 반쯤 지나 미국 지사로 돌아가 버렸어요.
사수가 미국으로 돌아가고 9개월쯤 뒤 전 미국으로 출장을 가게 되었고 어떻게 알았는지 사수가 연락을 했더라고요. 만나자고요. 약속 장소에 나가보니 사수가 데려온 친구도 있었어요. 그 사람은 군인이었죠. 처음엔 좀 우락부락한 인상이라 무서웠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 정말 재밌고 심성도 고운 사람 같았어요. 우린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았고 한국에 와서도 이메일과 영상통화로 계속 연락을 이어갔어요. 그렇게 장거리 연애 끝에 우린 결혼을 약속했죠. 이 남자가 바로 지금의 제 남편이에요. 우리는 장거리 커플이라 연애 중 실제로 만난 건 1년에 5번 정도였어요. 주로 제가 미국으로 출장을 가거나 남편이 휴가 때 한국으로 왔죠. 몸은 멀리 떨어져 있었지만 마음은 늘 함께였어요. 남편은 한국에 와서 저희 부모님께도 인사드렸어요. 결혼 승낙을 받으려고요. 저희 부모님은 외국인 사윗감을 편견 없이 봐주셨고 흔쾌히 허락해 주셨죠. 아낌없는 축복과 함께요. 그렇게 장거리 연애를 이어가는 중 전 승진을 했고 남편도 군대에서 진급을 하는 등 우린 각자의 자리에서 성과를 내게 되었어요. 경제력도 갖춰지자 남편은 제게 청혼을 했어요. 저는 기쁜 마음으로 승낙을 했어요. 남편이 워낙 믿음직한 사람이기도 했고 솔직히 장거리 연애에 지쳐 있었거든요. 양가 부모님도 허락해 주셔서 저희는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죠. 남편의 직업상 결혼 후 미국에서 거주해야 했어요. 다행히 회사에서 미국 지사에 자리를 마련해 주어서 전 일을 그만두지 않고 계속할 수 있었죠. 결혼 전에 남편의 가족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남편이야 한국 올 때마다 저희 집에서 밥도 먹고 부모님께 인사도 드렸지만 전 일정이 맞지 않아 아직 인사를 못 드린 상태였거든요. 때마침 미국 출장이 잡혀서 시부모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어요. 차를 타고 남편과 함께 본가로 가는 동안 남편은 자기 여동생에 대한 얘기를 했죠. 솔직히 전 시부모님을 만나면 뭐라고 해야 할지 입속으로 연습을 하느라 남편의 말을 귓등으로도 안 들었어요. 남편은 몰랐겠지만 말이에요. 그러는 사이 본가에 도착했죠. 예쁜 2층 집이었어요. 현관문을 여니 시부모님께서 나와 저를 맞아주셨어요. 미국 홈 드라마에 나올 법한 인자하고 푸근한 인상이었습니다.
어머님은 저를 꼭 안아주시며 잘 왔다고 환영해 주셨어요. 그때 젊은 동양인 여자가 눈에 띄었어요. 남편은 자기 여동생이라며 소개했죠. 깜짝 놀랐어요. 백인 남편한테 동양인 여동생이 있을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저는 그제야 여동생이 입양된 동생이란 걸 알았어요. 차에서 흘려들었던 남편의 말이 이런 얘기였던 거죠. 전 놀라지 않은 척 웃으며 인사를 했어요. 미국식으로 제 이름을 밝히면서요. 그런데 제 이름을 들은 남편의 여동생이 저를 보고 눈물을 흘리지 뭐예요. 저와 남편, 그리고 시부모님도 모두 당황했어요. 남편은 왜 그러냐고 동생에게 물었죠. 그러자 여동생은 제게 다가와 말했어요. 영어가 아닌 한국말로요. 수진, 수진아, 나야. 나 언니야. 어릴 때 같이 놀았어. 지희 언니. 어설픈 한국어였지만 저는 그녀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오랜 시간 제 마음속에 간직했던 한 사람, 지희 언니였으니까요. 언니? 정말 언니야? 언니는 어릴 적 얼굴이 많이 남아있진 않더라고요. 어릴 때도 예뻤지만 더 예뻐진 언니였습니다. 어느새 두 눈에 눈물이 차오른 전 언니를 향해 울먹이며 말했어요. 언니는 달려와 저를 왈칵 끌어안았어요. 저도 언니를 끌어안고 엉엉 울었죠. 남편과 시부모님은 이게 무슨 상황인가 어리벙벙하게 서 있다가 언니를 통해 제 얘기를 들으시고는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셨어요. 어머님은 세상에 무슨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있느냐고 눈물을 훔치셨죠. 언니는 저와 헤어진 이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당시 언니네 할머니는 언니를 지인 집에 식모로 보냈더라고요. 언니 월급은 할머니 계좌로 꼬박꼬박 들어갔고요. 언니는 노예처럼 구박을 받으며 일을 해야 했죠. 고작 10살짜리가요. 견디다 못해 3달 만에 새벽에 몰래 집을 탈출했대요. 지쳐 쓰러질 때까지 걷고 또 걷다가 저 멀리 교회 십자가를 보고 무작정 교회로 들어갔대요. 그리곤 다짜고짜 목사님을 붙잡고 도와달라고 말하곤 그대로 혼절했어요. 목사님은 언니를 교회 부속 보육원으로 데리고 가셨대요. 그곳에서 언니는 할머니한테 보내질 게 두려워 자기 이름도 말하지 않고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말만 했다더군요. 목사님은 언니 나이가 있어서 입양은 힘들 거고 보육원에서 양육하는 걸로 하자고 했다나 봐요. 그런데 목사님의 예상을 깨고 언니를 입양하겠다는 부부가 나타난 거예요.
바로 저희 시부모님이었죠. 언니는 그렇게 입양되었고 10살 겨울 미국으로 오게 되었어요. 미국에서 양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언니는 대학을 졸업한 뒤 현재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대요. 언니는 저를 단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다고 하더군요. 미국에서 영어를 공부하면서 한국말이 흐릿해졌지만 제 이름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으려고 매일매일 노트에 적어가며 기억을 했다고 했어요. 언젠가 꼭 만날 거라 믿으면서요. 그런데 이렇게 한 가족이 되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는다며 너무 행복하다면서 어쩔 줄 몰라 하더군요. 전 이 소식을 한국에 계신 부모님께 전해드렸어요. 부모님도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하셨죠. 부모님은 결혼식 일주일 전에야 미국에 오셔서 상견례 자리를 가지셨는데 그때 언니를 보고는 정말 많이 우셨어요. 그건 언니도 마찬가지였죠. 언니 말로는 한국에서 저희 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저희 부모님을 자기 엄마 아빠라고 생각했었대요. 할머니만 아니었다면 그때 한 가족이 될 수도 있었으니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게 감동적인 재회 후 저와 남편은 결혼식을 올렸고 저와 언니는 진짜 가족이 되었어요. 남편이 질투할 정도로 언니와 저는 늘 붙어 다녔어요. 시댁에도 자주 놀러가서 언니랑 밤새 수다를 떨곤 하는데요. 10년 넘게 쌓아온 밀린 이야기들을 풀어내기엔 밤이 너무 짧아서 늘 아쉬워하고 있죠. 어린 시절 시작된 작은 인연이 십수년이 지난 지금 한 가족으로 완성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저희 부모님도 먼 타지 생활을 걱정하셨는데 어릴 때처럼 지희가 있어 외롭지 않겠다시며 마음을 좀 놓으시고요. 멀고 긴 길을 돌아 다시 만난 만큼 앞으로도 끈끈한 우정 이어가려고 합니다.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인연이 소중한 하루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